판별식으로, 판별식으로. 맞죠?
자,
아닙니다.
판별식이야.
3차, 4차 방정식 하기 전에 2차 방정식 잠깐 복습을 하자면, 자, 2차 방정식 ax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는 0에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하면
아니야?
오.
아,
세 가지 있었지.
네.
대입.
대입
A, 어, 뭐야.
b알파 a 베타 제곱 b 베타. 두 번째
A. A 하고 괄호.
a
A 괄호 알파 마이너스 아니 X 마이너스 알파. 예.
이렇게. 세 번째
근거계수 알파 플러스
이거야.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잖아.
근과 계수의 관계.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a분의 b, 알파
A분의 C
알파 B.
베타가
알파 B.
A분의 C.
축의 방정식 기억해야 돼. 알겠지?
네.
윤채야, 축의 방정식 얼마라고?
축의 방정식이야?
2A
아니야.
어?
맞는데?
앞에 잠시만.
자, 갑니다. 3, 4차 방정식은 네, 아까 너 뭐라고 했던 친구잖아. 자, 갑니다. 3, 4차 방정식. 첫 번째, 다행스러운 게 하나 있어. 뭐가 다행이냐면 3, 4차 방정식에 근의 공식이 없어. 뭐도 없냐면 판별식도 없어.
오. 오.
그러면 그게 왜 편하냐면 없는 건 아니야. 사실은 있어. 있는데 우리가 써먹지 않을 거야. 어디? 근의 공식과 판별식이 없어. 그럼 어떻게 할 건데요? 얘는 우리가 자, 거의 대부분을 이렇게 풀 거라. 인수분해할 거라. 인수분해해서 뭐 할 건데요? 자, 인수분해를 한 다음에 인수분해하면 뭐 할 수 있어?
치환.
정리.
인수 정리가 된 거야.
아, 정리.
맞지? 얘가 3차였으면 이런 꼴이 되지 않을까?
네.
1차, 2차.
2차.
5
얘가 4차였으면 두 가지 경우가 있대.
2차 2차.
어떤 경우가 있냐면 뭐 2차, 2차도 있고
1 1차 3차.
1차 3차 있어요.
1차, 3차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이렇게 나오면 얘를 한 번 더 할 수는 있겠지.
네.
뭔 말인지 이해돼?
네.
근데 이거 기억나? 4차였을 때 4차고 3차인데 4차였을 때 2차, 2차 이런 식으로 나왔던 친구가 누구였지?
그
두 가지 있었어. x제곱의 대칭이 되는 애랑 하나는 합차가 아니야.
합차. 음,
무슨 차식? 차식이라 그랬는데?
2차식.
복이차식. 복이차식 같은 경우에는 이런 모양으로 나왔었지.
복만 쓰였는데.
마찬가지야. 여기서도 똑같이 풀 거야. 근데 인수분해를 왜 할 거냐면 인수분해 뭐 아니면 인수정리라고 해도 좋습니다. 인수분해, 인수정리를 해서 뭐 할 건데?
어,
인수정리해서 그러게요.
자, fx가 3차야.
네.
얘가 뭔지 모르겠지만 x세제곱 ax 세제곱 더하기 bx 제곱 더하기 cx 플러스 d 라는 친구였대. 근데 봤더니 어? 야, f2가 0이네. 그럼 fx는 누구를 인수로?
0, 2,
x-2를 인수로 가지는 거 맞아?
왜요?
f2가 0이니까.
아,
그럼 이걸로 어? 이 말은 그래? 너는 1차잖아? 너는 몇 차가 돼야 돼?
3차? 아니 2차가 돼요.
2차가 나올 거 아니야.
뭐요?
1차 곱하기 2차가 3차지. 그런 모양이지 않을까?
네.
그래서 뭐를 찾아주는 게 인수분해할 수 있으면 인수분해를 하는 게. 선생님 3차 방정식 근의 공식 있어요? 있어.
없어요.
있어.
없어요.
아,
있긴 있어. 내가 이거 외우면 음료수 사준다고 했는데
외웠어요.
이따 쉬는 시간에 보고라도 한번 외워봐. 외울 수 있어.
뭐를요?
3차 방정식 근의 공식.
어디
근데 외울 만한 친구가 아니야. 나오지도 않아. 교육 과정에서는 아예 나오지도 않아.
외우지 마요.
어디 있는데요?
자, 갑니다.
아,
인터넷에 찾아보면 돼. 그래서 거기 있는 친구들 뭐 공통 부분이 있으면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있는데 결국 뭘 해야 되냐면 인수정리를 활용하는 거래. 됐지? 한번 같이 풀어보면서 이야기할게. 갑니다. 필수 예제 1번.
벌써 쉽다.
자, 가자.
조립됐다.
얘들아, 뭘 집어넣으면 0이 돼?
어,
0, 1.
뭘 집어넣으면 0이 되는지가 보여?
아, 마이너스. 아니지.
마이너스 1이요. 마이너스 1 되면
넣어봐야 돼. 그냥 선생님 안 보여요. 그러면 얘는 더 이상 못하는 애야. 그냥 여기서 끝이야. 그럼 뭘 집어넣어 볼 건데? 얘 넣어볼 거라.
마이너스.
마이너스 4의 약수.
4에 플러스 마이너스 약수들.
까비.
마이너스 4라고 할 필요가 없지 굳이. 어차피 원래는 이거야. 거기 책에 보면 최고차항의 계수의 약수분의 4의 상수의 계수의 약수인데 아이 거기까지 안 가도 되니까 4의 플러스 마이너스 약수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자. 4의 약수 뭐?
1, 2,
1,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2, 4.
2 마이너스 2.
2 이런 친구들. 그럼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0이 되는 게 보이니?
네.
네.
그러면 이렇게 쓸 수 있겠다. 아, 너는
x 플러스 2 인수로 가지고 있구나.
x 플러스 1을 인수로 가져. 그 다음 뭐해?
그 2차식 만들어주는 거.
그 다음에 만들어주면 되지.
3x제곱.
선생님, 조립제법이에요. 조립제법 언제 쓰지?
어려울 때.
아무도 말을 안 해주는 거야?
보기차식.
조립제법 언제 쓰지?
조리제법이요?
근데 공식 안 쓸 때.
나머지 정리. 아니, 아닌데.
에,
인차식으로
그거 쓰지 말고.
제일 비슷해. 1차식으로 나눌 때.
그거 쓰지 말고.
다항식을
그냥
1차식으로 나눌 때.
1차식으로 나눌 때만 쓸 수 있다. 근데 얘가 1차식 아니야?
네.
그래서 쓰려면 쓸 수 있어. 근데 자, 그냥 갑니다.
네.
3x제곱
3x 세제곱 나오려면 3x 제곱 돼야 되고 곱하면 3x 제곱이지.
제곱 플러스 4x. 네.
예.
3x 제곱인데 7x 제곱이 되려면
플러스 4x
4x.
4x 제곱이 필요해서
4x.
4x.
마이너스
맞아?
그죠?
상수는
3보.
야, 이거 못 따라오면 얘기해야 돼. 선생님이 진짜 엄청 문제 많이 시킬 거야. 못 따라오면 빨리 얘기해야 돼. 근데 못 따라오는데 가만히 있고 그냥 조립제법으로 넘어가면 못하고 끝날 거야. 그리고 페이지 156쪽. 자, 갑니다. 얘 인수분해 다시 되나 봤더니 1, 3, 2, 2에서 인수분해가 다시 된다.
또 돼요.
다시
그래서 x 플러스 1, x 플러스 2, 3x 마이너스 2는 0.
마이너스 2는 0
그럼 x값 마이너스 1이랑 마이너스 2랑 3분의 2라는 세 개의 값을 갖겠지.
마이너스 2랑 3분의
엄청 편해져. 근데 조립제법에서 한번 해봐.
귀찮아요.
엄청 귀찮아. 자, 갑니다. 2번.
네, 제곱.
4점.
x 4제곱 더하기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뭘 집어넣으면 0이 될까?
어,
선생님 너무 뭐 큰데요?
2.
너무 큰데 그거밖에 방법이 없어. 2?
왠지 될 것 같지만 안 될 것 같은 느낌에서.
해봐야 돼요. 맞아. 근데 잠깐만 얘들아, 왠지 될 것 같은 친구를 집어넣어보는 거야. 여기다 1 집어넣는 건 너무 택도 없지 않겠냐?
네.
그걸 자세하게 대입하고 있을 필요가 없어. 근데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둘이 뭔가 비슷하고 지워질 것 같지 않아?
오, 네.
맞지?
네.
선생님 2도 뭔가 될 것 같은데 봐야 돼. 너네가 해봐야 돼.
2는 안 돼.
그러니까 저도 안 될 것 같아요.
2 안 돼?
<laughs> 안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되나?
아니, 저 마이너스 4예요?
마이너스 24?
오, 2 되네?
24.
오, 오.
2도 되네. 그러니까 근데 나는 사실 선생님 숫자가 너무 커서 못 집어넣겠어요.
두둥탁.
그래서 모양을 봐야 된다고. 얘가 처음부터 분수로 나온 친구는 어떻게 해요? 그런 친구는 보내주자. 지금 그런 친구가 문제가 아니야.
네.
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도 되고 2를 집어넣어도 되고. 그럼 뭐라고 쓸 거야? 2를 집어넣으면 된다라고 하면 얘로 쓰면 되지.
네.
선생님 저는 사실 얘를 먼저 찾는 게 조금 웃기긴 한데, 선생님 저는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돼요 라고 찾으면 얘로 만들면 되지. 둘 다 연습 한번 해보자. 자, 둘 다 해보자.
X 세제곱.
X세제곱.
자, 얘부터.
얘는 X
민강아 할 수 있어 이거?
윤채 못해요.
가능해? 가능하지.
좋아. 윤채야 불러줘.
X 세제곱
x세제곱 마이너스 2x세제곱이니까
플러스 3x
3x 제곱 마이너스 6x 제곱이니까 어우 플러스 5x.
플러스 5x
그리고 상수는 그냥 맞춰주면
3.
플러스 3. 어우 좋아. 이렇게 만들 수 있대. 자, 밑에 것도 아니 똑같아. 한번 해볼게. 얘는
X세제곱.
X 세제곱.
x 세제곱
맞지?
맞지?
네.
x 4제곱 x 세제곱 여기까지 끝났어. 그럼 얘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그 상수 맞추면 되겠다.
마이너스 6x.
이렇게
아니라 6.
뭐야 이거?
뭘로 가도 돼. 여기서 한 번 더 가야죠. 어차피 3차는 그 얘기야. 3차는 아니 다행스럽게도 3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을 안 할 거라고. 있는데 안 할 거라고. 그럼 무조건 우리가 보는 친구들은 무조건 1차 곱하기 2차의 꼴로밖에 될 수가 없어.
그리고 그림을 아직 우리가 안 그려서 우리가 수투를 안 해서 모르는데 3차 함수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런 식으로 생겼거든.
왜요?
또는 이런 식으로 생겼거든. 외요를 하려면 수투를 하고 좀 봐야 돼. 근데 그냥 상식으로 좀 알아놓으면 함수는 자 그래. 자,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인 함수 1차 함수부터 1차 함수 생각해봐.
짝대기.
이렇게 생겼지. 2차 함수 어떻게 생겼어?
동그랗게.
톱을 한 번.
이렇게.
네.
자, 어디서 시작이 되냐면 오른쪽 위에서부터 시작해. 3차 함수는 어떻게 생겼냐면
오른쪽 위에서
요렇게. <laughs> 네 번.
그럼 4차는요?
W냐? 아.
5차는요?
5차는
M.
근데 사실은 이렇게 가면서도 3차인데 이런 모양도 있고 4차인데 이렇게 생긴 4차도 있긴 해. x4제곱 같은 친구들 x4제곱은 이렇게 생겼어. 근데 이 친구들은 아직 잠깐 제껴놓고 어쨌든 3차는 어떻게 된다고? 1차 곱하기 2차의 꼴로 된다 그랬으니까 아니 이놈 새끼도 한 번 더 돼야 될 거 아니야.
2차
얼마 집어넣으면? 2 집어넣으면 되는 거 보여?
2 집어넣으면 된다.
네.
보이니? 그래서 다시 한번 쓰겠다고. 자, 갑니다.
X 마이너스
x 플러스 1, 2 집어넣으면 이래면 x 마이너스 2, x제곱 마이너스 2x제곱 없으니까 플러스 2x 플러스 3.
플러스 3
너는 0. 자, 뭐 구하래? 근을 모두 구하라 라고 했는데 그럼 여기 x는 마이너스 2, x는 2. 인수분해 돼, 안 돼?
돼요.
얼마로?
1, 2, 1, 3.
1 5 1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안 되나?
1, 3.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안 돼.
그죠?
어떻게?
<laughs>
그래 공식
그냥 공식
안 돼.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a분의 플러스 A C 예.
이렇게 생겼대. 됐지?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2.
네.
요 얘기를. 민규야, 너 이거 못 알아듣겠지?
아, 이거 마이너스 아니에요?
맞아. 루트 마이너스 1인데. 자, 넘어갑니다.
네.
그래서 그냥 인수분해랑 똑같아.
오.
해보자. 2번도.
필수 예제 2번에 자, 1번 x제곱 더하기 4x 플러스 5의 제곱 마이너스 12 x제곱 플러스 4x는 42. 아, 똑같은 게 계속 반복되니까 아, 전개하려면 너무 귀찮아. 그지?
네.
그래서 누구를?
치환.
얘를 치환하려 그래. 자, 쓰라 그랬어.
네.
이거 하지마. 이거 하지마 제발. 이거 하지마. 두드려 패버릴 거야 진짜. 이거 하지마. 안 쓴다고 t의 범위를. T의 범위를 찾아야 되는데 범위를 안 써. 다시 써.
네.
알겠지? 자, 그러면 너는 t의 범위가 우리 얘 이렇게 되겠지 이제. T 플러스 5의 제곱 마이너스 12t는 48 건데, 아니 t의 범위를 알려달라고. 어? 얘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축의 방정식이 민치야, 축의 방정식이 얼마?
1.
마이너스 2a분의 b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4 이렇게 나왔대. 그래서 축의 방정식이 마이너스 2가 나왔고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0 아,
마이너스 4. 그럼 t라는 친구는 누구보다? 마이너스 4보다는 크거나 같은 친구. 아, 알겠어. 전개부터 하자. t제곱 플러스 10t 마이너스 2t 플러스 25 넘어오면 마이너스 15는 0. 응? 3, 5, 마이너스 t는 5랑 마이너스 3.
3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니, 5랑 마이너스 3 둘 다 괜찮다. 됐지?
네.
근데 우리는 t값을 찾고 싶은 게 아니지. x값 찾고 싶은 거 아니야?
네.
그럼 t가 뭐니? 첫 번째 x제곱 더하기 4x는 5랑 두 번째 x제곱 더하기 4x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넘어가면 마이너스 5는 0, 플러스 3은 0. 인수분해 하니까 근이 4개가 나오겠다. 인수분해 되지? 5, 1, 1, 3 되는 거 맞지? 자, 넘어갑니다. 2번에 2번.
오, 복잡해 보이네요.
이것도 어디서 본 거 같지 않니? 이거 오늘 누가 물어봤는데?
그 1, 3이랑 아니지. 1, 1, 4.
이거 오늘 지호가 물어봤다. 지호야, 물어본 거 기억나니?
네.
안 맞아, 안 맞아.
아.
마이너스 120은 0. 넘겨버렸어. 마이너스 120. 근데 이거 어떻게 묶자라고 했냐면 뭐가 같도록?
그, 그,
둘둘 묶을 건데 x의 계수가 같도록 너랑 너를 묶으면
X의 계수가 5.
x제곱 더하기 5x 더하기 4. 괜찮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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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렇게 묶어버리면
X제곱 5x
x제곱 더하기
플러스
5x 마이너스 6.
5x 플러스 6 마이너스 120은 0.
이것도 치환이에요. 치환.
똑같은 게 또 나왔네? 맞아?
네.
네.
그럼 얘랑 이제 똑같지 완전. T 플러스 4, t 플러스 6. 너네가 저 t의 범위를 안 찾아주는 거 알거든. 근데 얘는 사실 안 찾아줘도 그냥 보통 답이 나와. 그래도. 근데 뭐 때문에 또 걸리냐면 어차피 최대 최소 가서 안 찾아주면 또 안 되거든. 근데 이렇게 생각해 너네가. 어? 아, 어차피 여기는 답이 맞으니까 그냥 넘어가야지 가 되게 곤란하다. 그래서 범위 여기는 없어. 여기는 아마 없을 거야. 그래도 범위 꼭 좀 찾아주셔요.
네.
알겠지? 범위 꼭 좀 찾아주시고 잠깐 쉬었다가 저기 마무리할게.
네.
야.